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택배가 진짜 한가득 쌓였는데요. 사실 지금 요거 한 앵글에 담느냐고 지금 너무 열심히 옮겨가지고 벌써부터 땀이 나는데 여기에 못 넣은 것들은 요 밑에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열심히 뜯어볼게요. 오늘 진짜 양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베리시에서 보내주신 선물부터 뜯어볼게요. 제가 베리시 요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속옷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이번에 뭐가 나왔나 봐요. 붐업 착착 이렇게 써있네요. 이번에 약간 여름 겨냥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나 봐요. 붐업 브라. 짠! 이렇게. 약간 붙이는 브라인가 봐요. 그리고 요 니들 패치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요건 이제 동그라미로 된 패치고 얘는 약간 브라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다양하네요. 아직 제가 요거는 좀 안 써봤거든요. 요것도 얼른 써보고 한번 후기 말씀드릴게요. 여름 필수템 베리시 니플 커버 3종이래요. 아, 붐업은 옆가슴 볼륨을 좀 높여주는 제품이고 요게 착착 브라인가 봐요. 요거는 약간 리프팅 시켜주는 약간 그런 브라 패드? 약간 그 사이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한번 잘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너무 무거워. 짜자잔! 요거는 물티슈입니다. 제가 이사를 하면서 물티슈를 그때 전 집에서 거의 다 썼거든요. 아껴 아껴 쓰다가 이사하고 나서 주문을 하려고 존버를 했거든요. 이사하고 이렇게 물티슈가 조금 모자라가지고 바로 시켰습니다. 코멧 요 아기 물티슈 요거를 그냥 잘 잘 쓰는 것 같아요. 요거 10팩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쿠팡에서 되게 여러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쿠팡도 꽤 많은데 먼저 첫 번째로 요거 진짜 좋거든요. 요거 필수 필수. 이게 샤워를 할 때 이 샤워 부스나 아니면 뭐 욕실에 이렇게 딱 붙여놓고 핸드폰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방수 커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요것도 이번에 욕실이 두 개라 가지고 한번 또 시켰습니다. 요거 없어가지고 그동안 좀 심심했어요, 샤워할 때. 그리고 다음은 이 제품인데요. 뭐지 싶었는데 제가 시킨 이 서랍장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건가 봐요. 아니 제가 얼마 전에 SNS를 막 보다가 서랍 안에 이렇게 옷걸이처럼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봤거든요. 이렇게 옷을 좀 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서랍이 있으면은 하나씩 이렇게 걸어가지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옷을 이렇게 딱 거는 건데 이렇게 길이 조절도 되고 이 양쪽을 이렇게 걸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서랍에 그냥 옷 접어 넣는 것도 되게 번거롭고 꺼낼 때도 모양 되게 흐트러지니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걸어놓으면 좋아가지고 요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티셔츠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걸려고 한번 사봤어요. 일단 한 세트만 혹시 몰라서 사봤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한번 사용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룸투어 영상 때 한번 추천을 같이 드려볼게요. 그리고 또 쿠팡. 요거는 근데 좀 고민 중인 거거든요. 요거를 반품을 할지 좀 고민 중인데 요게 그 드라이기 거치대예요. 또 무타공으로 할 수 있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근데 저는 드라이기 거치대가 있긴 해가지고 요거를 화장실 안에서 붙여놓고 쓸까 했던 건데 좀 고민돼가지고 아직 뜯진 않을게요. 근데 어쨌든 약간 이렇게 드라이기를 거치하면서 위에는 약간 빗이라던가 그런 제품을 좀 넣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다음 쿠팡. 와, 진짜 무겁다. 아까 그거 하나만 산 게 아니었네요? 아까 제가 이거 한 거 하나만 사지 않고 여러 개를 샀네요. 그냥 아주 그냥 정리를 해버릴 생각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 열심히 정리를 해볼게요. 아직 옷 정리도 하나도 안 됐거든요. 그리고 옷들! 제가 이번에 지그재그에서 예쁜 티셔츠류들을 좀 많이 구매를 해봤어요. 먼저 첫 번째로 너무 예쁜데? 짜자잔! 이거는 로제프렌치에서 이렇게 리본. 근데 약간 큰 크롭한 디자인이어가지고 여름에 좀 예쁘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고 슉! 그리고 다음! 오, 예쁜데? 반팔을 좀 구매를 해봤는데 요거는 좀 큰 사이즈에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느낌의 옷을 샀습니다. 곰돌이 너무 귀엽죠? 색감도 되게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슉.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요거는 팬츠다. 바지를 제가 또 구매를 해봤는데 요게 진짜 편하다고 엄청 리뷰가 많더라고요. 추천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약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요런 바지예요. 근데 소재가 되게 하늘하늘? 좀 탄탄한 느낌? 통도 크고 이게 핏도 예쁘고 엄청 편하대요. 근데 뭔가 너무 고무줄이 조이지도 않으면서도 되게 짱짱 해가지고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저는 주머니 없으면 그렇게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주머니가 있는데 주머니에 뭘 넣어도 핏이 예쁘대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나중에 한번 입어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슝! 그리고 또 다음 또 티셔츠를 샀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티셔츠를 왜 이렇게 많이 샀냐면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 말고 좀 예쁜 디자인의 티셔츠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약간 지그재그 티셔츠 하울 리뷰 같은 거를 좀 해보려고 다양하게 많이 샀어요. 그중에 좀 예쁜 것만 골라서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약간 귀여운 고양이가 이렇게 있어요. 또 소재랑 이런 것도 진짜 티셔츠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잘 입어보고 좀 모아서 소개를 해드려볼게요. 여름에. 얘는 뭘까요? 아, 약간 레이어드 이런 원피스를 한번 사봤어요. 제가 요즘 또 이런 시스루로 되어 있는 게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어? 이거 되게 예쁘다. 근데 이게 시스루인데 여기 이거 뭐지? 이렇게 뭐 빨래는 어떻게 하고 약간 이런 거 있죠. 여기가 이거 시스루인데 너무 다 보이네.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벨트 모양으로 이런 거까지 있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슉! 그리고 요거는 신발인데 제가 약간 그 플랫 슈즈를 예전에 구매한 게 있었는데 그게 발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편한 거를 신고 싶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좀 리뷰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하나로 픽해왔어요. 딱 봐도 편해 보인다. 근데 그건 좀 딱 봐도 불편해 보이긴 했거든요. 요 플랫 슈즈 검정 색깔 좀 깔끔한 걸로 해봤는데 일단 소재가 굉장히 편해 보이고 밑에 이 쿠션 보이세요, 여러분? 너무 편할 것 같다. 입방정 떨면 안 되는데 지금 벌써부터 괜찮아 보여요. 여기가 이렇게 똑깍똑깍 이렇게 좀 열어야 되면 좀 귀찮더라고요. 스트랩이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져 있더라고요. 이게 은근 되게 또 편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좋은데요? 편할 것 같아요. 예쁘죠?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디자인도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신발 퀄리티도 꽤 괜찮은데요? 이거는 슈슐랭에서 한번 구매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쿠팡! 쿠팡이 왜 이렇게 다들 무겁지? 와, 진짜 무겁다. 뭔지 알았다, 이거. 짜자잔! 제가 이것도 사봤습니다. 유자 스무디. 제가 또 유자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게 유자 스무디라고 약간 시럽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요거 하나 있으면은 그 하이볼 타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요즘 너무너무 좋아하는 슈가로로 레몬맛 있잖아요. 이게 진짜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탄산도 적당히 세가지고 여기에 같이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맛있는 유자 에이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디자인도 예쁘죠? 그리고 쿠팡 그냥 한번 싹 쓸어버릴게요. 요것도 느낌 싹 왔는데 지금 바로바로 의류를 정리할 수 있는 수납함입니다. 요게 제가 옷을 걸 수 있는 게 생각보다 좀 꽤 있긴 한데 그리고 서랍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서랍을 옷을 착착 정리해놓는 게 저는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느껴져가지고 이 옷걸이를 산 거였는데 이 옷걸이가 약간 옆에 서랍처럼 지지대가 있어야 이렇게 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 그 옷장 프레임에는 그 걸 수 있는 그 양쪽이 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옷장에 이 수납함을 만들어서 넣고 수납함에 요거를 걸려고 많이 그렇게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개수가 많네요. 제가 많이 산 게 맞았나 봐요. 이렇게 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수납하는 거예요. 여기 앞부분에는 메쉬로 되어 있는 투명색이어가지고 안에 이제 내용물이 대략적으로 이런 게 있구나 볼 수 있고 이렇게 크기도 딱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본인 옷장에 맞는 크기별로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쿠팡! 이거는 살짝 그 뒤에 나올 제품의 스포가 될 것 같은데 디퓨저 대용량짜리를 하나 샀습니다. 짜자잔. 나중에 뒤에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뜯어볼까 봐요. 와, 진짜 무겁네. 요거는 시딩인가 봐요. 핑크핑크하네 이번엔. 럭키 쿠쇼! 짠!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열어볼게요. 짜자잔. 귀여워! 뭐야 이번에 왜 이렇게 귀여워? 헉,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귀엽다. 뭐야. 헉, 좋아 좋아! 아니 기존에 클리오 벨벳 그 립 펜슬 있잖아요. 근데 그 립 펜슬 컬러들이 그 FW 시즌에 나와가지고 컬러들이 살짝 좀 톤 다운된 컬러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컬러가 코랄 컬러, 베리 컬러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거 완전 기다렸잖아. 너무 예쁘다 진짜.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만한 거 한번 찾아볼게요. 헉, 뭐야? 어머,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달러. 행운의 달러 이런 거 봐요. 근데 지금 약간 심쿵. 역시 SS 행복해다. SS 시즌에는 제가 원하는 컬러들로 팔레트가 예쁘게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행복한데 이번 컬러 지금 예쁠 것 같아서 지금 살짝 흥분했거든요. 뭐야? 오. 이 붙어있는 거야? 헉, 대박. 이거 정리할 때 어떻게 하려고 이걸 붙여놨지? 수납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돼. 나 수납하기 불편하다. 떼지네. 오! 이렇게 탈착도 가능하네요. 짠! 여러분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 신상이 나왔는데 컬러 뒤집어지거든요? 너무 예쁘다. 심지어 차분하기도 해가지고 컬러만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지금 화면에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조금 더 화사하고 흰기가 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완전 내 거잖아. 좀 기존에 그 청과 컬렉션에서 조금 더 채도가 높아가지고 나는 좀 살짝 차분한 컬러 원했다 하시면은 요거 사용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완전 봉원pick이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쿨 톤 컬러도 있고 너무 귀엽게 나왔다. 근데 이번에 뭐야, 립도 너무 예쁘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 게 아니고 한번 나중에 그 신상템 영상에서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페페라. 일단 요, 어머머, 요것도 아마 보내주신 시딩 같은데 헉, 뭐야? 우와! 대박! 짜잔!
아벤느에서 보내주셨나봐요. 대박. 이렇게 꽃 한 송이랑 진짜 대박. 아벤느 미스트 예전에 진짜 많이 썼는데 와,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대박이죠. 와, 진짜 올리브영 아벤느 매대를 그대로 가져온 것 같다. 아하 세럼이 출시됐대요. 유수분 밸런스부터 트러블, 모공, 피부톤까지 전반적으로 피부 고민을 케어해준대요. 오, 뭐지 그 세럼이? 이거다. 아하 세럼. 요게 신상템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해요. 그리고 진짜 유명한 여러분 뭔지 다들 아시죠? 이거. 요것도 보내주시고 진짜 올영에 있는 거 다 보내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죠? 아, 우산? 헉, 너무 귀엽다. 오! 햇빛 SPF 50 플러스? 햇빛? 햇빛 가려주는 건가 설마? 여기에 차단 그 효과가 있는 우산 그건가? 양산. 이렇게 싹! 이렇게 여러분. 헉, 양산인가 봐요. 짜잔, 감사합니다. 햇빛을 잘 차단해보겠습니다. 아벤느에서 이렇게 선물 보내주시다니. 그리고 요것들부터 먼저 뜯어볼까 봐요. 요거는 지금 저의 동생이 집들이 선물로 준 선물인데요. 요것도 제가 아주 열심히 키운 보람에 이렇게 뿌듯하게 요 위글위글 수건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꽤 큰 수건이네. 이런 팝한 컬러 이렇게 보내줬더라고요. 저희 집이랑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뻐가지고 요거는 쪽 부엌에 둬야 되나? 하여튼 요거 잘 써보도록 할게요. 약간 요거 딱 가지고 거기 가야 될 것 같아. 바다. 그리고 슬리퍼. 짜자잔. 저는 슬리퍼를 집 안에서도 항상 신거든요. 예전에 저희 본집에 있을 때부터 그래왔어가지고 이렇게 제 슬리퍼를 사줬네요. 제가 슬리퍼 좋아하는 거 알고. 짜자잔. 요것도 위글위글 제품인가 봐요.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꽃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귀엽네요, 색감도. 잘 어울리나요? 고맙다. 놀러와. 아직도 저희 집을 못 봤거든요, 제 쌍둥이는. 그래서 아마 좀 궁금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지그재그. 아, 지금 저 박스부터 사실 뜯어야 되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laughs> 지금 가지러 가기가 힘들어서 지금 약간 외면하고 있거든요. 지그재그부터 뜯어볼게요. 생각보다 큰데? 뭐지? 두 개가 섞어서 왔나 봐요. 아, 세 개네? 요거는 슬로우핸드에서 구매한 건데 슬로우핸드가 질이 생각보다 꽤 괜찮더라고요. 예전에 샀던 셔츠도 되게 질도 너무 부드럽고 편해가지고 너무 잘 입어가지고 기본 티를 슬로우핸드 자체 제작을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길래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소재가 진짜 부드러워요. 찰랑찰랑한 소재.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입어볼게요. 슉! 완벽! 그리고 슬로우핸드에서 다른 스타일의 또 반팔도 만들었더라고요. 약간 소재감이 부드러운데 그래도 약간 면 소재 느낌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티셔츠. 이거는 그냥 깔끔한 레터링 티인가 봐요. 짜자잔. 슉! 여기는 약간 뒤에 포인트가 있는 그런 옷인데 이렇게 이거 예쁘죠, 여러분? 이런 티셔츠를 사봤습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이제 외면 그만하고 한번 뜯어볼까 봐요.
가져와 볼게요. 요거는 지금 너무 무거운 거 보니까 살짝 감이 왔는데 지금 제 집에 베란다 쪽 그 세탁한 그런 느낌의 곳이 있거든요. 거기가 꽤 넓어가지고 좀 팬트리처럼 물건을 두고 싶은데 둘 데가 없어가지고 요걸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냥 이런 거는 어차피 뭐 예쁜 거 살 것도 아니고 예쁘긴 해요. 그냥 깔끔하긴 한데 그냥 뭐 튼튼하고 괜찮은 거 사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냥 쿠팡 그 코멧 거기서 샀거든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얘를 지금 열면 살짝 여기 대참사 날 것 같아서 살짝 눕혀놓을게요. 요거를 한번 샀습니다. 요거 한번 잘 설치하고 또 룸투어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택배. 취급주의네요. 얘 왜 이렇게 크지? 이거는 지금 규조토를 제가 샀거든요. 이렇게 클 사이즈가 아닌데? 잘못 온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지? 아! 이거 다 묶음 배송 왔구나. 그 팬트리에 놓을 수납함을 샀습니다. 팬트리 딱 이렇게 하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수납 이렇게 해놓으려고 이걸 샀습니다. 이거 지금 안에 보니까 이거 여러 개가 들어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요건 것 같아요. 요거 제가 화장실에 놓으려고 구매했거든요. 규조토. 물을 흡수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 칫솔 꽂이 같은 데에다 올려놓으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사이즈 딱 괜찮은데요? 그리고 수납함 이거 하나 더, 두 개 더, 세 개 더, 네 개 더 이렇게 샀고 이거는 뭘까요? 아! 이것도 샀다. 텀블러 눕혀서 정리할 수 있는 거. 이렇게 U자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 텀블러 동그란 거 넣고 그리고 여기 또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합체하면은 이렇게 또 텀블러가 약간 수납하는 게 되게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넣으면은 가로로 이렇게 높이 쌓을 수 있으니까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사봤습니다. 이거 하나 이렇게 더 있는데 여기 그냥 둘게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딱 봐도 알고 있어요. 제가 이런 걸 사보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그림을 사봤거든요. 살짝 보이는데 제가 이거 항상 오늘의 집에서 보고 이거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했던 그림이에요. 풍수지리 느낌으로다가 현관 쪽에 노란색 그림을 걸어놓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봤는데 너무 예쁘죠? 감성적이고 진짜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짠! 이걸 샀습니다. 너무 괜찮은데? 일단 여기 한번 이렇게 싹 넣어볼게요. 우리 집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만족! 그리고 다음 요거 해볼게요. 요거는 또 쿠팡. 아직 안 끝났네요. 쿠팡에서 제가 또 주문한 건데 제가 아까 규조토 그거 트레이 샀잖아요. 그래서 약간 세트로 거기에 칫솔 이런 거 올려놓으려고 샀습니다. 칫솔 꽂이. 짜자잔! 귀엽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다가 칫솔 똑 꽂고 아까 있었던 여기다가 딱 넣으면 되는 이런 제품이에요. 괜찮죠? 그리고 또 쿠팡. 나 이 정도면 쿠팡 VIP 아니야? 근데 왜 쿠팡은 포인트 약간 그런 게 없을까요? 나 쿠팡에서 포인트 쌓을 수 있으면 진짜 엄청 많이 쌓였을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아까 구매했던 그 코르코르 디퓨저예요. 여기 화장실 두 개라 가지고 제가 두 개 구매하고 디퓨저 대용량을 이렇게 따로 구매했던 건데 이거 제가 그 코르코르 네고왕 할 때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때 딱 주문 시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게 약간 주문이 몰리면은 좀 배송이 늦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이사를 가고 올 수도 있어가지고 그때 못 사고 그냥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그때 좀 사고 싶었던 양재동 꼬치장 향을 구매해봤어요. 이거 제가 또 향에 좀 예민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새어나오는 향이 좋아. 요거를 두 개 샀습니다. 일단 화장실에 두려고 그냥 좀 저렴한 제품들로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이렇게 스트랩도 오네요. 그리고 요거 제가 깜빡에서 속눈썹을 주문을 했는데요. 요거 마켓할 때 구매했어요. 깜빡 속눈썹을 진짜 가장 좋아하잖아요. 깜빡으로 마켓하는 거 좀 기다리고 있다가 마켓이 가장 싸서 마켓에서 구매했거든요. 이렇게 가득 들어있는데 깜빡 볼드 11이랑 12mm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고 플러스로 11mm thick 이렇게 구매했는데 요거 구매하고 사실 조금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더 추가로 주문을 한 상태거든요. 근데 아직 그건 안 와서 일단은 요만큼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2AM. 요거는 2AM에서 신상 컬러 나왔다고 시딩 보내주신 건데 제가 또 2AM 블러셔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신상 컬러가 나왔대요. 와우! 헉, 뭐야? scrunchie도 왔네요. 어, 예쁘다. 반딱반딱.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묶어볼까 봐요. 너무 더워. 좀 이상한가? 너무 예쁘다. 이거 하이라이터가 나왔네. 새로운 컬러가 아니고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나왔습니다. 오, 패키지도 되게 독특하고 예쁜데요? 패키지도 좀 이렇게 볼륨감 있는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예요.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이것도 제가 한번 써보고 신상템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묶은 거 괜찮나요? 너무 더우니까 묶을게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뭔지 모르겠다. 이건 짱순 언니가 이사 선물로 보내준 제품인데요. 요즘 레미제이라고 그 수건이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수건 세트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쁘죠? 컬러는 피치 컬러 제가 골랐는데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이렇게 정리하기도 너무 편하고 흡수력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갖고 싶었는데 언니가 사줬어요. 최고죠? 제가 수건이 조금 안 좋은 걸 샀었어가지고 이게 좀 별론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교체를 해야겠다 했는데 언니가 사주니까 저도 저걸로 이제 맞추려고요. 감사합니다. 행복해. 그리고 페리페라에서 온 시딩입니다. 6월 시딩을 보내주셨어요. 오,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짜자잔. 로즈 가든 너무 예쁘다. 한번 열어볼까요? 이번에 로즈닝 컬렉션이 나왔대요. 이 에어리 벨벳 틴트 추가 컬러. 오, 요즘 저는 이런 분위기 있는 컬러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도 잘 바르는데 이렇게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렇게 페리페라는 진짜 확실히 컨셉 맛집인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써보고 또 신상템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렌즈미에서 보내주신 시딩이에요. 이렇게 렌즈미에서 항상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요 베스트 렌즈를 보내주시더라고요. 이번에는 리얼링 블랙이랑 브라운, 그다음에 오 예쁘다. 글로이 원데이 렌즈 올리브 컬러. 헉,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엄청 렌즈를 많이 끼는 편은 아닌데 촬영할 때 간혹 conceptual한 거 하면은 좀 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예쁘게 또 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짜자잔! 이거는 제가 주문한 택배인데요. 마켓 올슨이라는 브랜드에서 주문을 했어요. 여기가 약간 좀 요즘 제 광고를 좀 점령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참다 참다가 안 되겠다. 할인할 때 사야겠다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할인 프로모션이 있을 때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좀 꽤 많이 구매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요거는 첫 구매 혜택으로 좀 싸게 구매한 거예요. 핸드 워시랑 핸드 컨디셔너.
이렇게 받았습니다. 요거는 정말 예쁘게 생겨가지고 게스트 화장실에 좀 예쁘게 두려고 이렇게 구매로 요거 한번 샀고 그다음에 사실 요게 사고 싶어서 요 마켓올슨에서 구경을 하다가 이렇게 많이 사게 된 건데 요게 진짜 좋다고 유명하더라고요. 요 주방 세제 과일이랑 채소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맨손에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성분이 엄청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세정력도 진짜 좋아가지고 연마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진짜 번거롭고 해도 해도 안 되던데 물 섞지 않고 바로 그냥 갈라서 연마를 하면은 연마제도 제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요거 구매해봤어요. 비밀 링크 같은 걸로 들어가면은 공식 홈페이지인데 그 기본 링크랑은 좀 다르게 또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찾아가지고 이렇게 3개 구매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용기. 그리고 수세미도 그냥 이렇게 깔끔한 거 요거 샀습니다. 변색도 잘 안 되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좀 싼 거를 사니까 그냥 뭐 김치 국물 오일 그런 거 있잖아요. 고추기름 같은 거 한번 싹 그냥 닦으면 그 즉시 바로 색이 먹여버려가지고 좀 더러워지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고 얘는 그 히노키 보틀. 이제 여름이니까 이렇게 칙칙이 뿌리는 것도 많이 쓸 것 같아서 예전에 이사할 때 이런 스프레이 있잖아요. 이런 거 되게 되게 잘 썼거든요. 그래서 대용량으로 좀 리필 위주로 된 걸로 많이 샀어요. 좀 싸게. 그리고 짜자잔 폴딩 카트를 샀습니다. 이게 필요하겠더라고요. 제가 이런 시딩 박스나 택배들이 많다 보니까 박스 같은 거 막 여러 개 정리를 해도 그게 무겁고 이러니까 재활용 버리러 갈 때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그냥 박스 넣고 그 위에다가 일반 쓰레기 그 종량제 봉투 딱 올려가지고 한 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거를 좀 시켜봤어요. 이런 카트. 저는 또 예쁘리하게 화이트 컬러로 구매했는데 사실 뭐 금방 더러워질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끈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쌓고 이렇게 쫙 해가지고 당길 수 있는 그런 카트예요. 대박이죠. 여기 손잡이 여기 보이는 거 있죠? 여기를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카트 끌고 다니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쿠팡! 마지막으로 쿠팡 두 개네요. 제가 또 뭘 샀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 휴지. 짜잔, 깍 휴지를 샀습니다. 휴지가 많이 없더라고요. 많이 써가지고 이것도 쟁이려고 샀습니다. 지금 저희 집은 꽤 넓어가지고 예전 집에서는 이런 여유분의 휴지 같은 거나 이런 게 보관 장소가 많이 마땅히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 집은 그래도 장소가 꽤 있어가지고 좀 쟁여놨어요. 그리고 마지막! 아! 제가 여러분 지금 최고 몸무게를 경신을 했거든요. 근데 정신 못 차리고 또 이걸 샀네요. 라면! 저는 끓여 먹는 라면보다 컵라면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중에서도 이 김치 사발면은 진짜 좋아해요. 저는 이거 그냥 귀찮아서 먹고 이런 거보다 진짜 맛있어서 먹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또 시켰습니다. 근데 이거 딱 한 개만 먹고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려고요. 저 이제 다이어트 열심히 하려고 마음 단단히 먹었습니다, 여러분. 내일 올 거지만 닭가슴살도 많이 사놨어요. 열심히 해볼게요. 지금 난장판인데 여러분. 하여튼 이렇게 언박싱을 다 해봤는데요. 지금 제 집이 살짝 보이는데 아직 빙상의 일각이고 열심히 정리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준비가 좀 다 된다면 한번 또 룸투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얼른 난장판인 집을 정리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